네, 진사로입니다. 칠십칠 회 한능검 심화 이십일 번부터 해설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었죠. 자, 이곳은 안동의 병산서원으로 가위위표가 봉안되어 있는데, 가는 훈련도감 설치를 건의하고 공납의 폐단을 시정하고자 대공수미법을 제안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훈련도감 설치를 건의했다라는 게 이분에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키워드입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요, 선조시대에 영의정을 지냈던 서해 유성룡 선생입니다. 이 유성룡이라고 써야 될지 류성룡이라고 써야 될지 모르겠네요. 예. 이게 뭐 어느, 어느 책에서는 유성룡, 어느 책에서는 류성룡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음, 둘 다 썼습니다. 어, 서해 유성룡 선생입니다. 그 훈련도감 설치를 건의했다. 여기 이제 일본을 막아내기 위해서 이제 그 군사제도의 체계를 좀 바꿔야 된다라고 이렇게 건의해서 훈련도감이 설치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이 대공수미법이라는 게 지금 이거는 그 대동법의 모태가 되는 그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대동법의 모태입니다. 그러니까 쌀로 내자 이렇게 이제 제안을 했는데 당시에는 뭐 임진왜란 같은 혼란스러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게 시행이 안 됐죠. 이 수미법을 제안했던 분이 두 분이에요. 이제 유성룡 선생하고 그 다음에 율곡 이, 요 두 분이 수미법을 제안을 했었다라는 겁니다. 어, 일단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다른 얘기를 좀 할게요. 이 유성룡 선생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임진왜란과 관련된 기록입니다. 그게 징비록이에요. 정답이 사 번입니다. 임진왜란의 상황 등을 담은 징비록을 저술하였다라는 건데, 이 징비록은 간혹 한능검 시험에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지만, 사실 제 생각에는 이분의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하면은 선조한테 두 사람을 천거했어요. 선조에게 두 사람을 딱 천거를 했는데 그게 누구냐면 이순신하고 권율입니다. 이순신, 어이, 어, 쟤 미쳤네요. 예. 이순신 장군과 권율. 특히나 이 권율 장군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분은 원래 그 늦은 나이에 문과에 급제한 문관이었어요. 근데 그 유성룡이 이제 선조한테 이 권율 이 사람이 일을 잘하는 것 같은데 지방으로 보내서 좀 관리를 시켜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선조가 그래? 하면서 네 단계를 진급을 시켜가지고 내려보내요. 그래가지고 뭐 저기 군산 근처에, 근처에 있는 이치전투에서 일본을 무찌르고, 그 다음에 이제 잘들 아시는 행주대첩 뭐 이런 걸로 이어지고, 이순신 장군의 경우에도 이제 무가, 무관이잖아요. 근데 이제 뭐 당시에 지금으로 따지면 소령 정도의 계급에 앉아 있었던 사람을 갖다가 건, 그 유성룡이 어, 요 이순신 군관을 보니까 능력이 뛰어나 보이는데 좀 조금 더 크게 쓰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선조가 그래? 하면서 여섯 단계를 진급을 시켜가지고 전라 좌수사까지 그냥 한 달 만에 올려버리는 이런 파격적인 인사를 단행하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 요 두 분을 천거했다. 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선조 시기가 이제 붕당이 막 만들어지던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 유성룡 학자의 경우에는 동인이었다가 이제 남인으로 바뀌는 이런 분위기도 합니다. 뭐 그냥 이거는 참고만 하시면 되겠어요. 정답은 사 번이고 다른 거 말씀드릴게요. 자, 기대승과 사단 칠종 논쟁을 전개하였다. 이거는 퇴계 이황 선생입니다. 그 다음에 소학의 보급과 현량과 실시를 주장하였다. 요 조광조죠. 나중에 기묘사화로 돌아가시는 분. 자, 기축봉사를 올려서 명에 대한 의리를 내세웠다. 이거는 이제 우암 송시열. 이제 숙종에 의해서 기사환국 때 죽게 되는 분이죠. 자, 백리척을 사용하여 동국지도를 제작하였다. 이건 영조시대에 학자였던 정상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갈게요. 다음 시나리오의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자, 남한산성 안이라는 데서부터 바로 알 수가 있죠. 자, 임금이 항복하라는 내용이 담긴 칸의 서신을 읽은 후 대신들에게 말한다. 앞으로 어떤 계책을 세워야겠는가? 김상헌, 최명길 이런 분들 나와가지고 뭐 항복한다 하더라도 노염을 어떻게 풀겠냐? 적의 글을 우리 군사들에 널리 알려 사기를 높이는 게 마땅하겠다. 자, 칸이 출병한 이상 대적하기가 어려운데 대적할 경우 망하고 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요게 보면은 그 최명길의 입장은 주화, 그 다음에 김상헌의 입장은 척화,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거 병자호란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요 임금은 그 유명한 인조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 병자호란 이후에 전개된 사실을 찾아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 이제 이 병자호란과 관련된 내용이 이제 선지에 나올 겁니다. 병자호란의 영향으로 대표적인 건 뭐냐면 북벌 추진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완이 어영대장으로 임명되어 북벌을 준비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어영청이죠, 이게. 아까 이제 유성룡의 훈련도감 나왔었는데, 이 지금 어영청에 대한 강화를 통해서 북벌을 준비했다라는 게 병자호란의 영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홍립 부대가 사로우 전투에 참전하였다. 이거 광해군 재위식이고요. 이 강홍립 부대 하면은 그 사로우 전투하면 이제 그 강홍립 부대 투항 사건이 있죠. 그 가-, 광해군의 중립 외교를 상징하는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김종서가 두만강 일대의 육진을 개척하였다. 이거 세종대왕 재위식이고요. 자, 김시민이 진주성 전투에서 크게 승리하였다. 뭐 임진왜란이죠. 선조 때.
자, 이종무가 왜구의 근거지인 쓰시마 섬을 정벌한 건 역시 세종대왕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종대왕 때 문화적인 발전이야 뭐 과학 발전, 문화 발전 이런 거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 음악도 발전했잖아요. 박연 막 이런 분 나와가지고. 어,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영토 확장 활동도 했고, 이렇게 이제 정벌 활동도 있었다라는 거죠. 이제 요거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갈게요. 밑줄 그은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것은 변박이 그린 초량 외관의 전경입니다. 자, 관수가 중심으로 서관과 동관이 나눠져 있고 오십여 개의 거, 건물 명칭이 표기되어 있대요. 초량 외관에서 대일무역이 이루어지던 시기 외관의 구성과 규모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대일무역입니다. 대일무역. 이거는 이제 크게는 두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겠어요. 그 전기. 임진왜란을 기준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전기는 이제 계해약조가 있었고, 이때 이제 그 무역이 이루어졌던 데가 그 부산포, 제포, 염포 이런 데서 무역이 이루어졌어요. 지금의 부산, 울산, 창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기에는 광해군 시기부터 기유약조가 체결되면서 이제 교역이 재개, 재개가 되죠. 기유약조. 그리고 이때는 이제 두모포에서 잠, 두모포에서 잠깐 교역을 했다가 바로 초량으로 옮겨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초량 외관에 대한 설명이었기 때문에 그 조선 후기로 보시면 되겠어요. 기유약조 체결 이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걸 물어봤는데 이걸 제가 설명한 걸 들었다면은 선지에서 정답을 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일 번이에요. 계해약조의 초안을 작성하는 관리, 세종대왕식입니다. 조선 전기예요. 이 계해약조가 세종대왕 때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적절하지 않은 게 되겠다라는 정답 일 번이고요. 자, 까치를 소재로 민화를 그리는 화원, 이거 조선 후기입니다. 민화니까요. 세책가에서 춘향전을 빌리는 부녀자, 그 다음에 시사를 조직하여 활동하는 서리 중인이죠. 요 시사 조직은 위양문학 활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역시 조선 후기고요. 송파장에서 산대놀이를 공연하는 광대 역시 조선 후기입니다. 이거 모두 조선 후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가겠습니다. 가왕이 추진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자료는 개국공신부터 보사공신까지의 공신과 자손들을 모아 결속을 다지는 회맹행사를 거행한 후 명단을 담은 문서인데, 자, 보사공신이란 경신환국의 공신들을 일컫는 말이죠. 맞습니다. 이 자료에는 그들이 기사환국과 갑술환국을 거치며 공신의 지위를 박탈당했다가 회복하는 정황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가재위식의 급변하는 정치적 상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기사환국, 갑술환국 거치면서 뭐 공신의 지위를 박탈당했다가 회복하는 정황, 가재위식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환국이 나왔으니까 숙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숙종이요. 자, 환국하면 숙종이죠. 경신환국 때는 남인들, 허적이나 윤휴 같은 이런 남인들이 날아갔고, 기사환국 때는 서인들이 날아가면서 송시열 아까 나왔는데 유배됐다 사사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희빈 장씨가 그 중전 왕후에 오르고, 이런 일이 기사환국 때 있었고, 마지막에 갑술환국 때는 다시 서인들이 정권을 잡게 되죠. 이제 인현왕후가 복위를 하고 희빈 장씨가 이제 다시 희빈으로 강등되고, 이제 서인들이 돌아오면서 권력을 잡게 됐다. 이게 그 갑술환국입니다. 이때 남인들은 굉장히 크게 이제 거의 몰락하게 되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이 숙종 때 나왔던 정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라고 했어요. 자, 뭐 아까 훈련도감도 나왔고 어영청도 나왔는데, 이 숙종 때 보면은 금위영이 창설되면서 오군영 체제가 완성이 됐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이게 오군영 체제의 완성이에요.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같은 게 인조 때 만들어졌고, 숙종 때 금위영이 나오면서 끝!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또 있다면은 뭐 백두산 정계비라든지, 그 다음에 독도 관련해서 안용복 이분께서 일본 가가지고 여긴 우리 땅이다라는 이제 문서를 아예 받아왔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요게 이제 숙종 때죠. 다른 거 보자면, 자, 초계문신제를 실시하였다. 정조. 그 다음에 궁방과 중앙관서의 공노비 육만 명을 해방하였다. 순조입니다. 그 다음에 농법을 정리한 농사직설을 편찬하였다. 세종대왕식이고요. 붕당정치의 폐해를 경계하기 위해 탕평비를 건립한 거는 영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 갈게요. 자, 다음 자료에 나타난 시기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자, 근래 듣건대 도고라는 방식이 나와서 한 사람의 물품을 독차지하면서 개별적으로 살 수 없게 됐다. 이른바 이익은 한 사람에게로 돌아가고 피해는 만민이 받는다는 것입니다. 청컨대 한성부와 평신도로 하여금 엄히 금단하게 하여 도고를 없애고 어, 각자 매매하게 하여 생활할 수 있게 하소서라고 썼네요. 자, 도고가 나왔던 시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도고는 독점적 도매상인을 뜻하죠.
그래서 한 사람의 물품을 독차지한다. 그래서 이익이 한 사람에게 돌아간다 이겁니다. 이게 조선 후기에 나타났어요. 이제 상업활동이 활발해지는 과도기적인 과정 중에 있었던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선 후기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걸 찾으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금방 나와야 됩니다. 삼 번이에요. 관청의 물품을 조달하는 공인이 활동하였다라는 겁니다. 이 공인은 대동법이 시행되면서 나타나게 됐던 상업, 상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대동법을 통해서 이제 특산물을 이제 뭐, 그러니까 공납의 체계가 아니라 이제 그 쌀이나 옷감, 동전들은 납부하게 됐잖아요. 대동법에 의해서. 그러면서 그때 걷어들인 그 세금을 가지고 이제 지방 특산물을 사들이는 상인들이 나온 거예요. 그들이 바로 공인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활발한 상업활동을 기반으로 해서 상품화폐 경제가 발전하게 됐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관리에게 전지와 시지가 지급되었다. 이 전시과 제도는 고려시대입니다. 솔빈부의 마리 특산품 제가 아까 발해 나왔을 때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당항성과 영암이 국제무역항으로 번성한 거는 통일신라시대. 삼한통보, 해동통보 등의 화폐 발행도 역시 고려시대입니다. 특히 해동통보가 숙종이다. 내 동생 의천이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답은 삼 번 공인의 활동이죠. 자, 이십육 번 가겠습니다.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수원화성 박물관에 소장된 가고본 북학의가 보물로 지정되었대요. 자, 북학의는 가가 청나라의 연경에 다녀온 후 국가제도 정책 등 개혁 필요성과 함께 실천 방안을 제시한 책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북학의를 통해서 이 북학의를 쓰신 요 인물, 예, 이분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바로 박제가예요. 자, 그 이 박제가 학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아라. 북학의, 이제 이런 것도 있고, 어, 요분 하면은, 아, 이, 이게 말씀드리면 무덤에서, 아, 저놈 또 이 얘기하냐? 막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한테. 이게 뭐냐면, 이 박제가 학자 하면은 서얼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신분적인 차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그 서얼이었기 때문에 이 서얼 출신으로 규장각 검서관에 등용됐다. 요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이 박제가 선생님께서 무덤에서 저 진사로 저놈 또 저 얘기하는구만 이럴까봐. 왜냐하면 이분은 아마 살아생전에 서얼 출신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차별도 받고. 근데 역사책에 박혀버렸잖아요. 그래서 아씨 저거 누가 박은 거야 막 이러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간혹 들어요. 어, 근데 어쨌거나 그만큼 차별적인 상황 속에서도 학문적인 업적을 크게 이뤄내서 정조가 규장각 검서관으로 쓰셨다라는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어, 선생님 이해해 주십시오. 뭐 이런 거고, 이제 이걸 통해서 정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정답은 사 번인데요. 규장각 검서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박제가 선생님에 대한 설명인데 무예 도보 통지 편찬에 참여했다라고 돼 있어요. 이 무예 도보 통지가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무술책입니다. 그 무예의 책이에요. 이게 장용영의 훈련 교재였어요. 정조도 이 책 편찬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정조가 학문적으로도 뛰어났지만 활도 굉장히 잘 쐈던 그런 분이에요. 뭐 이렇게 단점이 없습니까? 그래서 이 장용영의 훈련 교재를 썼는데 이제 정조 외에는 그 박제가나 당시 무사였던 백동수 이런 분들이 이제 저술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몰라도 규장각 검서관이셨지라는 것만 알면 정답 사 번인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양명학을 연구하여 강화학파를 형성하였다. 정재두 학자입니다. 기기도서를 참고하여 거중기를 설계한 거는 이제 정약용 선생님이죠. 이제 나중에 뭐 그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 이런 작품들 많이 쓰셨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니, 작품이라기보다 그런 책들을 많이 쓰셨고, 그게 이제 이분이 강진의 유배를 가가지고 이제 쓰신 책들이잖아요. 그 외에 뭐 마과회통 이런 책도 있지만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아까 뭐 강진의 그 백련사 말씀드렸는데, 이 강진 백련사 근처에 가보면은 이 정약용 선생님의 유배지도 있어요. 그 가까워가지고 이때 이제 정약용 선생님께서 백련사 승려들과 많이 교류를 하셨어요. 예, 요런 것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강진 가가지고 그걸 보고 그때 알게 됐습니다. 자, 명필을 연구하여 추사체를 창안했다. 김정희 선생인데, 이분에 대해서는 추사체 말고 두 가지를 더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한도라는 그림 지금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북한산비를 진흥왕 순수비로 고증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진흥왕 순수비 고증. 자, 그 다음에 지부복궐 척화의 소를 올려서 외양일체를 주장하신 분은 이제 이후 그 위정척사 운동에 이제 거두로 활동하시는 최익현 선생입니다. 을사의병까지 조직하셨죠. 자, 이십칠 번 가겠습니다. 가지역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지역 문제가 나왔는데요. 이 지역은 제가 이것 때문에 가봤습니다. 고구려비를 품은 가의 역사를 걷다라고 돼 있습니다. 어, 근데 이 그림이 되게 웅장하게 찍혔네요. 예. 자, 고구려비 하면은 이제 대한민국 지역에 지금 남아있는 거는 딱 한 군데 충주뿐입니다. 충주.
자, 여기 탄금대도 있어요. 탄금대. 그 다음에 이제 그 충렬사라든지 이거 탄금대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비 근처에 있어요. 그리고 이 미륵 대원지 같은 것도 충주에 있습니다. 자, 충주 지역에 대한 탐구 활동인데 이제 뭐 고구려비, 탄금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를 더 꼽는다 그러면 충주성 전투가 있어요. 이게 그 몽골에 대항했던 전투입니다. 김윤후 장군께서 지휘하셨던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김윤후가 노비 등을 이끌고 몽골군을 격퇴한 장소를 파악한다는 게 바로 충주성 전투입니다. 물론 요 김윤후 장군님께서는 이 충주성 전투 이전에 그 용인에서 처인성 전투 있었어요. 이때는 무려 몽골 장수 살리타를 활로 쏴서 죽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때는 김윤후 선생님께서 이제 저기 장군이 아니라 스님이었어요. 승려로서 이제 그 전투를 지휘하셨고 그 전공을 인정받아서 나라로부터 충주산성 방어별감의 장군 직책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충주성으로 가가지고 아까 잠깐 나왔죠. 다인철소 주민들과 힘을 합쳐서 이 몽골군을 격퇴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괄이 반란을 일으킨 근거지를 알아본다라고 했는데 요 이괄의 난은 그 인조 때예요. 인조반정 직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반란을 일으킨 근거지는 그 도성 근처였다라는 건데 나중에 이제 이 이괄의 난이 실패하면서 그 요 반란의 잔, 잔당 세력들이 그 동북 쪽으로 가요. 함경도 지역으로 가서 이제 여진족 쪽에 그 후금이었죠. 당시에 후금 쪽에 귀부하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자, 김정희가 세한도를 그린, 앞서 나왔죠. 앞서 말씀드렸죠. 김정희가 세한도를 그린 유배지를 검색한다. 제주도입니다. 정약전이 자산어보를 저술한 곳 흑산도예요. 이 흑산도 지역에 나오는 뭐 그 생선이나 그 다음에 해산물들, 이제 그거에 관련된 책이에요. 자, 강주룡이 고공농성을 벌인 을밀대 위치를 찾아본다. 평양입니다. 지역 문제로 많이 나오는 곳이요. 장수왕의 도읍지였고 물산 장려운동이 있었던 곳이기도 하죠. 평양이었습니다. 자, 이십팔 번 갈게요. 다음 자리에 나타난 상황 이후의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진주 안핵사 박규수가 상소하였는데 이르기를 난민들이 죄에 빠진 건 이유가 있습니다. 살을 베내고 뼈를 깎는 것 같은 고통은 환곡과 향곡이 으뜸입니다. 진주에서 허위로 부과한 세금에 대해서는 이미 조사 결과를 임금께 아뢰었습니다. 병 들어가는 건 백성들 뿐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게 이제 그 임술농민 봉기예요. 이 안핵사 박규수가 이 임술농민 봉기 때문에 조사로 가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봉기를 일으킨 게 뭐냐면은 환곡과 향곡 때문에 힘들어서다라고 지금 상수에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이후에 나온 게 뭐냐면 삼정이정청 설치죠.
정답 삼 번입니다. 삼정의 문란을 시정하고자 삼정이정청이 설치되었다. 철종 재위식입니다. 다만 이 삼정이정청이 제대로 기능이 안 됐죠. 세도정치 시기였기 때문에 세도 가문들은 백성을 뜯어먹는데 혈안이 돼 있었어요. 삼정이정청 같은 거, 예. 저, 자기네들한테 좋은 거 아니니까 제대로 기능 안 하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홍경래 등이 봉기하여 정주성을 점령하였다. 이건 이제 말 그대로 홍경래의 난이죠. 순조 재위 시기에 역시 세도정치 때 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돈이 중심이 되어 전민 변정 사업을 운영하였다. 요거 공민왕 재위 시기. 전민 변정 도감. 요거, 요거에 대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요 전민 변정도감 이전에도 이 사업은 계속해서 추진은 됐었어요. 그러니까 공민왕 이전 시대에도 뭐 이제 찰리 변정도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런 변정 사업을 추진을 했었는데 잘 되지 않다가 이 공민왕 때 신돈 중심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했다라는 거죠. 자, 기금의 이자로 빈민을 구휼하는 제위보가 만들어졌다. 요거는 광종 재위식입니다. 그 다음에 황사영이 외국군대 출병을 요청하는 백서를 작성하였다. 이것도 순조 때인데 이 황사영 백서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지배층이 천주교 신자들을 탄압한다. 와가지고 좀 군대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들을 좀 물리쳐달라고 했던 백서예요. 이거는 이제 역모가 맞죠. 그래서 이제 황사영 죽게 됩니다. 이십구 번 갈게요. 자, 다음 자리에 나타난 사건의 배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적들이 성벽 아래에 당도했고 군사들이 총을 쏘니 천지를 진동하고 탄환이 쏟아졌다. 이제 탄환에 맞아 쓰러지는 자가 속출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쭉 보시면 양헌수는 즉시 순무영의 승전보를 띄워보냈다. 오늘 적병이 정족산성을 침범하였으나 우리 군사가 사격하여 물리쳤습니다. 도주하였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정족산성과 양헌수 장군 나왔습니다. 이거 병인 양요. 천팔백육십육 년에 있었던 그 프랑스 격퇴한 일이죠. 프랑스와 격, 이제 전투를 해서 격퇴시켰던 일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병인양요에 대한 사건의 배경으로 물어봤어요. 병인양요의 배경은 뭐니 뭐니 해도 병인 박해입니다. 예, 프랑스 선교사들과 막 신자들 많이 처형이 됐죠. 요 병인 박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에요. 자, 운요가 강화도와 영종도를 공격했다. 이거 운요는 일본의 배죠. 그러니까 뭐 병인양요, 신미양요 이후의 일입니다. 오페르트가 남연군묘 도굴을 시도하였다도 병인양요보단 이후의 일이에요. 천팔백육십팔입니다. 자, 교조신원을 요구하는 보은 집회는 천팔백구십 년대 초 동학농민운동 직전의 일이기 때문에 이제 이 시대보단 한참 뒤죠. 그리고 김홍집이 가지고 온 조선 책략이 조선에 유포되었다. 이것도 이제 개항 직후의 일이기 때문에 이 병인양요보단 뒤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병, 재병, 오신척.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그 서양과 통상수교 관련된 마찰 이런 거에 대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인 박해, 제너럴 셔먼호 사건, 병인 양요, 오페르트의 도굴 시도 사건, 신미양요, 척화비의 건립 이렇게 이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이후에 이제 고종이 이제 친정, 직접 정치를 하게 되면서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게 되죠. 이제 이렇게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삼십 번. 밑줄 그은 이 개혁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자료는 조선정부에서 발행한 관보 이백십사 호인데 이 개혁에 따라 시행된 단발령을 알리는 내용으로 국왕이 먼저 단발을 행하였으니 백성들에게 따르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자, 단발령을 통해서 이 개혁이 나와야 됩니다. 을미개혁이에요. 갑오개혁 일 년 뒤에 있었죠. 을미사변을 통해서 저 일본의 빌어먹을 놈들이 명성황후를 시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의 강압으로 인해서 이제 고종이 추진하게 했던 그 개혁입니다. 요 을미개혁인데 요게 이제 세 가지 정도를 기억해 주세요. 대표적으로 이제 단발령 나왔죠. 그 다음에 연호로 건양, 요 연호를 썼다라는 거, 요거하고 이제 가끔 등장하는 어려운 내용이 선지에 있는데 이게 뭐냐면 친위대, 진위대. 그러니까 정답이 삼 번이에요. 군제를 개편하여 친위대와 진위대를 설치하였다는데 이게 나오면 삼 점짜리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삼 점이죠. 그래서 이게 을미개혁 때 있었던 일이고, 자, 이제 다른 거 보겠습니다. 박문국을 두어서 한성순보를 발행하였다. 이건 이제 천팔백팔십 년대요. 을미개혁이 천팔백구십오 년이기 때문에 이제 그 십 년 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팔백팔십삼 정도예요. 자, 기기창을 설립한 것도 그 시기입니다. 그 청나라의 영선사 갔다 와가지고 이제 김윤식 같은 분이 주도해서 기기창을 설립하게 됐죠. 자, 공사노비법을 혁파하고 과부의 재가를 허용한 거는 일 차 갑오개혁입니다. 신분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폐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과부의 재가 허용은 그 직전에 있었던 동학농민운동에서 집강소에서 나왔던 개혁안을 받아들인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변사를 혁파하여 의정부와 삼군부의 기능을 회복하였다. 요거는 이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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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그 흥선대원군 집권시기요. 제가 이제 막 임오군란 막 <laughs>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임오군란 때 흥선대원군 일시적으로 집권을 하잖아요. 그, 그때 있었던 일은 아니고요. 이 비변사를 혁파한 거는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있었던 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 번까지 말씀을 드리고 삼십일 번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